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액센 쌍떼 수면 무드등 미니 가습기가 놀라운 할인과 함께 당신을 기다려요. 조용하고 부드러운 가습으로 편안한 잠자리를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4위입니다. 삼성 비스포크 4도어 냉장고 슬림 아이스 메이커 얼음통. 신형으로 더욱 편리해졌어요. 깨끗하고 시원한 얼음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으로 냉장고를 더욱 스마트하게 활용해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 실외기 없는 이동식 에어컨이 19% 할인. 작은 방, 원룸에 딱 맞는 소형 사이즈로 시원함을 더하세요. 딜팩토리 df-air12000으로 쾌적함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샤크 에보 파워 시스템 무선 청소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강력한 흡입력과 편리함을 갖춘 ADV CS601 블루 모델을 26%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쾌적한 청소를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시원한 바람, 어디든 함께. 한일 캠핑용 무선 선풍기가 25% 할인. 16인치, 휴대성 좋은 디자인의 전용 가방, 리모컨, 배터리까지. 캠핑, 차박, 낚시 어디든 시원함을 더하세요.